자, 이번 유형은 뭐지? 자, 우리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 요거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 자, 먼저 여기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 그지? 그러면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치환해 주는 게 좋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치환을 해주는 게 좋아. 그래서 요걸 뭘로 치환하면 참 좋을까? 그치? 마이너스 t로 이렇게 치환해 주자, 이렇게. 그럼 마이너스 이렇게 치환해 주면, 자, 봐봐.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지. 그럼 마이너스 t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잖아. 그러니까 t가 뭘로 가는 거야? 그렇지. 양의 무한대로 간다. 요게 생각하기가 일단 쉬워서 그래, 이렇게. 알겠니? 뭐 굳이 이렇게 안 하고 그림을 그릴 수 있으면 그림을 그려서 해도 되는데 딱 봐도 힘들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렇게 하자는 거야. 자, 이 상태에서 자, limit. 자, t가 어디로 간다고? 무한대로 갈 때 싹 다 바꿔야 돼요. X 대신에 마이너스 t를 싹 다 바꿔주셔야 돼요. 얼마? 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3 빼기 t 이렇게 들어오겠네. 됐니? 그럼 봐봐. 자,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이지 다른 거 볼 필요 없어. 최고차항만 봐도 돼. 얘가 나오면 얼마니? 무한대 t로 나오잖아. 그지? 무한대 빼기 무한대가 되니까. 그지? 그래서 얘는 우리가 부정형 정할 수가 없다. 적절한 변형이 필요한 거고, 센스 있게 무한대 빼기 무한대에서 여러분들이 얘가 나오면 t로 나오잖아. 1t로 나오지. 그러니까 여기도 빼기 1t가 되는 거야. 얘가 2t로 나오면 여기 빼기 2t가 되겠지. 그게 바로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부정형이란 말이야. 이해되니? 그렇지 않으면은 그게 안 돼. 무한대가 안 돼. 무슨 말이야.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부정형이 아니야. 정형이 돼버린다고. 그 정도도 좀 알아두자. 그러면 얘를 이제 우리가 분자분모에 뭘 곱할 거야? 합차를 곱하면 되지, 그지? 우리 배워서 알고 있지? 그래서 혼자 영상을 좀 몇 개 찍어줬을 때는 <laughs> 해줬는데 우리는 바로 한번 갈게. 무슨 말이냐면 어차피 여기 빼기니까 분자분모에 뭘 곱할 거니 얘들아? 그래, 더하기를 곱할 거 아니야. 그죠? 이렇게 할 거 아니야. 그지? 얘를 곱했으니까 결국 뭐니? 그래, 분자에는 더하기를 곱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합차기 때문에 제곱 빼기 제곱, 요거 제곱에서 요거 제곱 빼면 뭐가 돼? 이렇게 바로 들어오자 이런 얘기야, 내 말은. 무슨 말인지 알지? 그러면 이제 우리가 t가 이제 무한대로 갑니다. 그럼 계수로만 가면 돼. 바로 간다 또. 그 나머지는 볼 이유가 없어. 그지? 예, 원래는 뭐 t로 이렇게 나눠줘야 되는데 우리 해봤으니까 그 나머지 볼 필요가 없어. t로 나누면 결국엔 t제곱으로 나눈 거지. 그지? 그럼 뭐가 돼? 루트 1이 되는 거지. 일부러 써준 거예요. 여기가 2면 루트 2가 돼야 되니까 t로 나눴고 t로 나누면 얼마? 예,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답은 얼마라고? 마이너스 1. 답을 3번 이렇게 골라주면 돼. 됐니? 자, 이번 문제는 요거 한번 풀어볼 텐데요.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지금 보니까 여기가 지금 뭐가 되죠? 지금 무한대죠. 그죠? 예. 그러니까 지금 무한대고요. 빼기 또 무한대입니다. 왜냐하면 요거 최고창만 저기 봅시다. 루트 4x 제곱은 얼마로 나와요? 예, 2x 제곱으로 나오죠. 그죠? 그러니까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이기 때문에 아직은 우리가 정확하게 이 값을 좀 구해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당연히 무엇을 해준다? 예, 유리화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유리화하는 거 제가 좀 빨리 하는 거 알려드렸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좀 빨리 한번 해보면 정말 좋아요. 어차피 여기가 빼기 때문에 분자 분모에 우리가 더하기를 곱하겠죠. 그죠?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플러스 2x. 자, 그러면 어차피 분모는 합차꼴이 되기 때문에 제곱. 요놈 4x 제곱 플러스 x 빼기 요놈 제곱. 4x 제곱이니까 얼마? x만 남겠다. 아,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뭐 끝나버렸네요. 자, 무한대로 보니까 이제 x로 나눴다고 치고요. 그럼 여기는 얼마? 1이고요. 여기는 x로 나누면 얼마가 되죠? 예, 루트 4가 되는 거죠. 여기는 이제 그러니까 x 제곱으로 나누겠죠. 루트 아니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어차피 날아가고요. 차수가 낮은 놈은 절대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플러스 x로 나오니까 얼마? 아, 2가 돼서 답은 얼마다? 4라고 이렇게 가볍게 푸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런 거 시험에도 안 나오고 우리가 가볍게 푸시면 됩니다. 다음 얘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1로 가죠. 예, 그러면 얘가 빵이죠. 또 1로 가면 얼마? 여기도 빵이죠. 됐습니까? 그래서 이것도 우리가 부정형입니다. 그래서 적절한 변형을 통해서 값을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그럼 당연히 얘는 일단 손댈 게 없어요. 그죠? 얘는 손댈 게 없고 안에 있는 거에서 조금만 한번 뭔가 좀 만들어 보죠. 그래서 안에 있는 놈을 뭐 깔끔하게 통분 한번 해볼까요? 통분해 보면 4배의 x 플러스 1의 제곱이 되겠고, 자, 크로스로 곱하는 거 우리는 알고 있죠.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죠? 예, 어렵지 않아요. 자, limit. 자, x가 1로 갈 때, 자, 여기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일단, 뭐, 아니, 합치지 말까? 그냥 합치지 말까? 그냥 쓸까요? 예, 그냥 쓰죠. 제가 아직 정리를 좀 덜 해가지고, 예, 됐습니까? 자, 그럼 위에 있는 놈은 이제 뭐가 되냐면, 자, 그럼 마이너스 잠깐 묶어보죠. 마이너스 앞으로 빼서, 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됐습니까? 일부러 한 번 더 썼어요, 제가. 예, 한 번 더 해보죠. 설명해 주려고. 그냥 해도 되는데, 그지? 너무 또 자세하게 하려고 하다 보면 괜히 또 풀이가 길어지죠. 근데 어쨌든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 이렇게 일단 됩니다. 자, 얘는 이제 2의 제곱이 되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4라는 놈은 2의 제곱이 되죠.
그래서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합차꼴이거든요. 그래서 더하고 빼주시면 되니까, 자, 빼면 x 플러스 1에서 2를 빼면 얘고요. 더하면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날아갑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많이 봐서 아시겠지만 이렇게 되어 있으면 x 빼기 1이라는 이러한 인수는 들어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돼요. 자, 그런 상태에서 계산 한번 해봅시다. 자, 이제 1 집어넣으면 되겠죠? 자, 1 집어넣으면 얼마죠, 이거? 얼마 이거? 2, 2의 제곱 4인가요? 1 집어넣으면 4가 돼서 답은 얼마? 마이너스 4분의 1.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요것도 지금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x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 무한대로 갑니다. 물론 할 수는 있는데요. 가급적이면 우리가 그냥 무한대로, 양의 무한대로 가는 걸로 생각할 수 있으면 그걸로 해주시는 게 되게 좋아요. 요걸로 하면 좀 헷갈릴 수 있거든요. 뭐 그래프를 그렸을 때는 별 문제 없는데 그렇지 않으면 조금 실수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x라는 놈을 깔끔하게 여기다 씁시다. 마이너스 t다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니까 마이너스 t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고요? 그 t가 뭐로 간다고? 그렇죠. 그럼 무한대로 가겠네요. 이렇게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 자, limit t가 자 무한대로 가고 있습니다. 건재 이건 t제곱이겠죠? 그대로네요. 이건 뭐 볼 거 없고요. 자, 1 빼기 요놈은 그러면 t제곱 플러스 2분의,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게 플러스죠. X 대신에 이제 마이너스 t 집어넣으면 이렇게 됩니다. 좀 한 번에 쓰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 자, 당연히 그럼 우리가 여기를 조금 예쁘게 뭔가 만들어 볼 필요성이 이제 있겠죠. 감이 확확 오시죠, 이제. 그러니까. 이렇게. 됐습니까? 좀 삐뚤가? 자, 요놈은 루트, 자, t제곱 플러스 2분의, 뭐 똑같이 쓰면 되니까 루트 t제곱 플러스 2 빼기 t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써봤더니요. 아이구야, 아직은 또 안 됩니다. 왜냐? 또 여기도 무한대 빼기 또 무한대 꼴이죠. 항상 최고차항 가장 높은 차수만 보시면 돼요. 그죠? 밖으로 나오면 t잖아. t 빼기 t는 빵이니까 아직도 부정형입니다. 그럼 한 번 더 유리화를 해야 됩니다. 아이구야, 귀찮네요. 그죠? 어쩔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laughs> 예, 해야 돼. 자, 그래서 유리화를 좀 빨리 하면 도움이 된다는 게 그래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한번 가볼게요. 삐뚤가 자꾸? 저는 똑바로 썼다 생각하는데 자꾸 삐뚤 것 같아요. 화면을 보니까. 이렇게 이 정도? 오케이. 자, 그럼 요놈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단 여기가 얘가 있는 거죠. 그 분자에도 요놈이 있어요. 그럼 어차피 합차를 곱할 거죠? 그죠? 그러니까 합차를 곱할 거니까 루트 t제곱 플러스 2 플러스, 아, t군요. 그냥. 예, 어이구, 죄송. 그냥 t군네. t. 예, 분의. 자, 이제 제곱 빼기 제곱이죠. 요놈 제곱하면 t제곱 플러스 2에서 요놈의 제곱 t제곱을 빼면 2가 되겠죠? 그래서 그냥 2t제곱이다. 이렇게 써버립시다. 됐습니까? 다 됐네요, 그러면. 예. 자, 우리는 당연히 t로 나눌 거죠. 그러니까 t로 나눌 거니까 그죠? 아, t, 그죠? 여기도 t로 나눌 거면 t제곱, 여기도 t로 나눌 거예요. 그러니까 한 방에 t제곱으로 나누면 되겠네, 이제. 한 방에 t제곱. 그러니까 여기는 2가 되겠고요. 자, t제곱으로 나눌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다 t, t 이렇게 나눠주면 되겠네. 그죠? 그러면 여기는 얼마? 1 되겠죠, 1. 차수가 낮은 거는 볼 필요가 없다고, 이런 거. 됐습니까? 그러니까 여기도 t로 나눌 거죠? 그래서 들어가면 t제곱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분자분모를 t제곱으로 나눌 건데 그 t 곱하기 t니까 t 하나는 여기, 여기다 나눈 거라고. 합치기가 귀찮아 갖고. 이해되시죠? 곱하기 얘는 1이니까 뺍시다. 그러니까 여기는 얼마? 루트 1 더하기 루트 1. 그래서 정답은 얼마다? 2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자, 다음 문제 한번 가보자. 자, 얘도 똑같아요. 자, x가 무한대로 갈 때, 자, 보자. 얘들아, 2차가 훨씬 더 빨리 커진다고 배웠지, 1차보다는. 그러니까 요건 안 봐도 돼. 그러니까 얘 얼마? x로 나오지? 요것도 얼마? x로 나오지? 그러니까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이잖아. 그지? 부정형이라고. 적절한 변형이 필요하다고 수렴을 해야 되니까. 됐습니까? 자, 그러면 마찬가지야. 자, limit. 자, x가 얼마로 갈 때? 자, 무한대로 갈 때. 자, 나는 이제 바로 해주고 싶다는 거야. 바로 한번 가볼게. 자, 바로 하게 되면 여러분 뭐야? 어차피 빼기니까 분자 분모에 무엇을 곱할 거야? 이제 플러스 이렇게 곱하겠죠. 그지? 합차를 만들어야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분자가 마이너스니까 분자 분모 이렇게 플러스를 곱할 거잖아. 그 이유는 합차 만들려고 하는 거야. 지금 분자에 유리하는 거지. 그럼 여기 있는 거 제곱하면 뭐가 돼? x제곱 더하기 ax. 그 다음에 요거 제곱하면 뭐가 돼? 이렇게 돼서 얘는 뭐가 돼? 2ax. 이렇게 나온다고. 그러니까 유리화는 이렇게 빨리 해주시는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왜냐면 이게 딱 봐도 쓸 때 오래 걸려. 이미 여러분들 이거 한 번 더 쓰잖아. 벌써 10초 이상 벌써 또 흘러가. 그지? 예, 유리화 그렇게 하시면 안 돼. 왜 이렇게 길어 그리고. 요놈이 얼마가 된대? 그래서 3으로 된대. 그러면 한 줄만 이렇게 써주면 돼. 됐니 얘들아? 그 다음 뭘로만 가는 거야 얘들아. 그지? 아니 어차피 x로 나눌 거잖아. 그 x로 나누면 분자는 얼마니? 2a가 되겠고. 그죠? 분모는 뭐야? x로 나누니까 루트 안에 들어가면 x제곱이 되지? 그러니까 차수가 높은 놈만 생각하면 돼. 그래서 어차피 얘는 0으로 나온다 이런 얘기야 내 말은. x제곱으로 나눌 거니까. X제곱으로 나누면 얼마? 1이죠? 그러니까 매너상 내가 잠깐만 루트 1을 써주는 거야. 여기가 2라면 루트 2가 되니까. 이해되니 무슨 말인지? 그래서 요거 계산을 하면 요거 얼마예요? 2분의 2a니까 a가 되네. 그래서 a 값이 얼마라는 얘기야? 그대로 3이다. 아, 이렇게 풀면 된다고. 됐니? 할만하지? 응, 이렇게.